다운스윙에서 양팔에 힘이 많이 들어가는 분들은 공의 머리를 찍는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약간 작은 스윙으로 부드럽게 하면서 공의 머리를 찍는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공의 머리를 찍기 위해서는 다운스윙이 굉장히 가파르게 내려와야 되는데, 다운스윙이 굉장히 가파르게 내려오기 위해서는 왼팔이 구부러질 정도로 힘이 빠져 있을 때, 왼팔이 구부러질 정도로 부드럽게 힘이 빠져 내려올 때 공의 머리를 찍을 수가 있습니다. 양팔과 상체에 힘이 들어간 상태에서는 공의 머리를 찍을 수 있는 각도를 만들 수가 없죠. 아주 감각적인 연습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다운스윙에서 힘을 빼는 느낌을 만들고 싶은 분들은 왼팔이 구부러질 정도로 힘을 빼서 클럽이 가파르게 내려와서 공의 머리를 찍을 수 있도록 이렇게 가볍게 몇 개 치면서 감각을 한번 잡아보세요.